I swear 영화 속 고백처럼 진하게 네 번째 손가락
어, 네, 안녕하세요. 씨스타 효린입니다. <laughs> 어, 이렇게 같은 학교 학생 친구분들 이렇게 가까이서 뵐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요. 오늘 저희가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정말 좋은 선물, 그리고 좋은 간식 잘 드리고 갈 수 있도록 네, 노력하겠습니다. 네, 날씨가 좀 추우면서도 조금 덥긴 한데 여러분들 이렇게 많이 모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짧은 시간이나마 네, 서로가 좋은 추억 만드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씨스타 소유입니다. 어, 제가 이- 여기를, 여기는 많이 못 왔어요. 그래서 학교인데 되게 뭔가 살짝 되게 뭔가 느낌이 색다른 것 같고, 어, 공부하시느라 힘드실 텐데 오늘 저희가 주는 간식 먹고 힘내서 오늘 화이팅 하세요. 화이팅입니다.
손가락에 D I A 온 세상이 널 질투하게 해. I swear 저 별을 따서 내게 안겨줘. 작은 농담은 귀엽게 봐줘. Baby I only wanna be with you. I swear, I, I swear. 변하지 않는 건 내 마음을 더하는 것. 너에게 많은 것을 원하지도 않는 것. 우리들만 살아가다 함께 눈을 감는 것. 난 그거 하나야. 그저 그거 하나야.